네, 지금 보시는 패밀리 오븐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냉장고를 개폐하지 않고도 뷰인사이드라는 어플을 통해서 냉장실 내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우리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이제 뭐 이제 유통기한 있는 상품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제품 등록을 통해서 고객님께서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이제 유통기한이 다 됐을 때 제품 자체가 이제 유통기한이 다, 달려, 다 됐다고 알리, 알려주는 기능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SmartThings를 통해서 냉, 핸드폰을 통해서 냉장고에 있는 온도라든지 그 다음에 냉장고 내부 같은 경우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 활용도 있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고객님께서 뭐 요리를 하셨을 때 보시다, 보시는 부분과 같이 어, 티비에서 뭐 아침 드라마 같은 부분 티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고객님께서 요리를 하고 계시면 보시기 힘드시잖아요. 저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 뷰를 통해서 이제 집에 연결되어 있는 티비를 바로 시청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SmartThings가 저희가 연결이 지금 에어컨만 되어 있는데 냉장고 자체를 통해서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의 같은 작동이라든지 공기질 같은 경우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